시월의 암송 말씀, 이사야서 육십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See, darkness covers the earth, and thick darkness is over the peoples. But the Lord rises upon you, and his glory appears over you. Nations will come to your light, and kings to the brightness of your dawn. Isaiah chapter sixty, verse two to three. 아멘. 이번 주간 시드니 복음교회 주일학교 렘넌트들이 함께 응답받을 말씀의 제목은 이천이십삼 년 World Remnant Conference 리더 수련회, 파수꾼의 리더, 그 중에서 다섯 번째 메시지, The Baptism of the Practice, From Heaven, Throne and Eternity. Practice의 망대, 작품의 망대, 하늘, 보좌, 영원에서 오는 힘과 탤런트예요. 이번 주간 말씀은 어, 계속 똑같아요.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And though a tenth remains in the land, it will again be laid waste. But as the terebinth and oak leaf stumps, when they are cut down, so the holy seed will be the stump in the land. Isaiah chapter six verse thirteen. Amen. 자, 창조주 하나님은, 아, 말해버렸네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우리 렘넌트들 세상을 만드신 분이요. 그쵸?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크리에이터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 시간에도 제한이 없으세요. 그리고 음, 능력에도 제한이 없으세요. Unlimited. 그리고 어느 곳에나 계실 수 있고 어느 곳에나 계세요. 정말 어마어마한 능력이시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자녀가 그 성삼위 하나님의 이 무한한 능력을 나의 것으로 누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기도예요.
그럼 아무나 기도하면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누릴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러려면 가장 먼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돼요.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말씀은 살아있어요. 근데 이 말씀이 나에게 임해야 나의 것이 되고 역사로 나타나요. 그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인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심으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 자녀들은 기도할 수 있고 그 기도로 성삼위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내 것으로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세워야 하는 망대가 바로 무슨 망대냐 하면 언약의 망대예요. The Baptism of the Covenant. 언약의 망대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오직 그리스도예요. 왜냐하면 창세기 삼 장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는 죄를 범하고 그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고 사탄의 권세 아래 묶이게 됐어요. 이것이 온 세상과 모든 사람들의 근본 문제예요. 이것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사람의 능력으로는. 그래서 그 유일한 길로 하나님이 바로 해답을 주셨는데 그게 누구예요? 그리스도예요. 이것을 약속으로 주셨어요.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문제들이 세상의 모든 문제의 근원이 된 거예요. 그리고 사탄은 이 보이는 문제와 어려움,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보이는 성공, 보이는 열심, 노력에 집중하게 했어요. 우리 렘넌트들 열심이나 노력, 성공이 나쁜 게 아니에요. 잘못된 게 아니에요. 중요하고 좋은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위한 노력, 열심, 성공일까 할 때 보이는 것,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면 그때는 사탄의 망대가 세워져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나에게 임한 그리스도의 언약에 집중을 할 때 사탄의 망대는 무너지고 언약의 망대가 세워져요. 렘넌트가 만약에 이 기도의 맛을 보고 그 힘이 뭔지 알게 되면 그 기도의 시간, 집중의 시간이 점점 재밌고 행복해져요. 자, 내가 언제 행복한지에 따라서, 내가 무엇에 집중하는지에 따라서 보는 눈이 달라져요. 아니, 그냥 보이는 걸 보는 게 아닌가요? 여기 마이크가 있고 컴퓨터가 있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쵸? 하지만 아니에요. 나의 말이 있어요. 그쵸? 우리가 speaking, talking, saying 이런 거 하잖아요. 이걸 한번 볼게요. 어른들은 왜 내 맘대로, 내가 편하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하게 냅두지 않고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이런 말은 나쁜 말이에요. 이런 말은 좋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쵸? 왜 그러냐 하면 나의 말 버릇이 내 생각을 만들어요. 내 생각은 나의 뇌와 연결돼서 뇌에 각인된 것이 보이는 나의 생활의 삶에도 나타나고 보이, 뇌에 각인된 것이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와도 연결이 돼서 나의 인생 전체를 만들어요. 어른들이 아니면 엄마 아빠가 우리 렘넌트들이 하는 말이 듣기 싫고 기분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 전체를 도와주고 있는 거라는 걸 꼭 기억하기 바래요. 자, 이렇게 나의 말이 계속 짜증을 내고 불평하고 그러면 모든 일에 짜증내고 불평하는 그런 인생이 돼요. 나의 말에 복음이 담기고 감사가 넘치고 다른 사람을 케어하고 살리고 그러면 내 인생은 그런 인생이 돼요. 우리 렘넌트들 어떤 인생을 살고 싶어요? 일 번, 짜증내고 불평하는 인생. 이 번, 복음이 담기고 감사가 넘치고 살리는 인생. 당연히 이 번이죠. 음, 이처럼 나의 말, 나의 생각, 나의 집중이 내 생활과 나의 인생 전체와 연결되는 것처럼 내가 관심 갖고 내가 집중하는 거, 어, 이게 그거를 가지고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보고 세상에 일어나는 일을 보는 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담기고 그것을 기도로 누리고 집중하면 보는 눈이 달라져요. 눈에 보이는 현실, 사실보다는 영적 사실, 세상의 빈 곳, 재앙 상태가 보여요. 그리고 아, 저기에 답이 없구나. 이걸 보인, 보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아프리카가 가난한 나라, 어, 비가 많이 안 오니까, 어, 그냥 저 나쁜 대통령이 있어서 전쟁을 하는구나. 어, 그냥 불이 나고 화산이 터져서 재, 재앙을, 재난이 생겼구나. 이런 게 아니라, 아, 그리스도만 답인데 그게 세상에 없네. 이런 게 보이고 이걸 깨달으면 내가 매일 이십사 속에서 집중하는 그리스도의 그 언약의 망대가 하나님의 능력 이십오로 나타나서 재앙을 막는 비전의 망대가 돼요. 그래서 세상은 답이 없어서 괴로워하고 몸부림치고 있구나 이게 보이고, 그래야지 내가 가진 해답, 해답이 답으로 보여요.
아니면 어, 그리스도가 해답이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해답인지 모르는 거야. 어, 그 해답을 가지고 묵상하고 집중할 때 세상을 보는 눈이 열려요. 비전이 확실해져요. 이런 문제들은 계속 있어 왔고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해답은 오직 그리스도라는 거를 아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성경의 렘넌트들과 초대교회는 훌륭해서 어, 노력해서 그게 아니라 미리 알고 있었어요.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미리 알았기 때문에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나의 꿈이 달라져요. 나의 꿈은 달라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나의 목표를 이루는 그런 꿈이 아니죠. 세상은 그런 꿈을 꾸지만 언약의 망대, 비전의 망대를 세우는 렘넌트의 꿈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갖게 돼요. 뭐예요? 세계 복음화. 세상은 한번 살, 살고 죽는 그 인생에 열심히 내 목표를 이루고 어, 그러고 나니 끝이네. 하지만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주신 꿈을 꾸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원의 시간표와 연결돼요. 그리고 그 영원은 오늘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연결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꿈을 이루는 길이 돼요. 그러면 나의 언약과 비전의 망대가 짜잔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꿈의 망대가 돼요. Bartizan of the Dream. 근데 문제는 사탄이 아직 가짜 왕노릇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 문제는 문제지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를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그래요. 사탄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어요. 그때까지 사탄은 공중권세를 장악하고 사람들이 어, 하나님의 구원의 빛, 생명의 빛인 그리스도를 모르도록 과학, 정치, 그리고 나중심, 성공, 돈으로 사람들의 눈을 계속 가리우고 있어요. 이렇게 가리는 것뿐만 아니라 사탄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면서 점점 점점 우주시대를 장악해가고 있어요. 하지만 괜찮다고 그랬죠? 사탄의 능력과는 절대 비교할 수 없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하나님 자녀에게 생명으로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탄은 생명을 살릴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리고 사탄의 능력 따위는 한 번에 무너뜨리고 승리하며 살도록 하나님은 하나님 형상인 그리스도를 하나님 자녀에게 주셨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주신 거야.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꿈을 이루는 거는 노력이나 열심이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노력이나 열심이나 능력으로 할 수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을까? 그냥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능력 가지면 되지. 그쵸? 어, 내 능력과 성공과 노력으로 사탄을 이길 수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할까? 어, 필요 없겠죠. 그죠? 하지만 우리는 절대 불가능이고 아무리 노력해도 가지고 있는 능력 이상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삼칠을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지금 여기 시드니에 우리 각자 있는 곳에서 아무리 큰 소리로 오직 그리스도 외쳐도 이삼칠 나라에 들릴까요? 안 들리죠. 근데 이렇게 속삭이는 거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렇게 속삭이듯이 해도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예배와 말씀과 기도 속에서 누리면 언약과 비전의 드림의 망대 위에 이렇게 이미지의 망대, 능력의 망대가 또 장착이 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강하고 흔들리지 않게 되겠죠? 음. 그래서 오늘은 C V D I P 망대에서 마지막 P, practice의 망대예요. Practice는 우리 렘넌트들이 남기는 작품을 말해요. 성경의 렘넌트들이 모두 이 길을 걸었어요. 씨브이디아이피의 길. 언약 잡고 시대의 재앙과 유일한 해답을 봤어요. 이 언약과 비전에서 나온 꿈을 꾸면서 뜻을 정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형상 속에 있는 능력을 실제로 누렸어요. 결국 세상의 성공자, 왕, 부자, 능력자들이 가진 능력과 성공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따라할 수 없는, 흉내낼 수 없는 문제와 사건에 답을 주고 살리는 전무후무한 작품을 남겼는데 그게 바로 practice의 망대예요. 수천 년이 지난 우리에게까지 이 성경의 렘넌트들의 스토리, 언약의 여정이 전해졌잖아요. 그쵸? 이 렘넌트들의 작품은 영원까지 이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똑같이 주신 언약이고 우리 렘넌트들이 받을 응답이에요. 이 practice의 망대는 따라오는 응답이야. 언약에 집중하고 그리스도의 눈으로 세상을 볼 때, 그리고 하나님 주신 꿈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능력을, 형상 속의 능력을 누릴 때 작품의 응답은 따라와요. 하지만 씨비디아이를 실제로 누리는 나의 매일매일이 하루하루 그 자체가 작품이 될 거예요. 또. 어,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의 하루하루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쵸? 그냥 놀다가 지나가 버리고 짜증내다 지나가 버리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가 나의 작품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매일매일을 시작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씨비디아이피는 결국 뭐냐면 성삼위 하나님의 언약, 구원, 능력을 누리는 것을 말해요. 성삼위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예배 속에서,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누리는 한 주간 되기를 바래요. 사모님 따라서 기도하고 우리 집중 호흡 기도하는 시간 가질게요. 자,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씨비디아이피 망대를 세우는 성삼위 하나님의 언약, 구원, 능력을 누리는 나의 매일이 영원과 연결되는 작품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호흡 기도 같이 함께 할게요. 렘넌트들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눈을 떠도 돼요. 가능한 천천히 배가 볼록 나오게 코로 들이마시, 마시고 배가 홀쭉해지게 내쉴 거예요. 자, 한 다섯 번 해볼게요. 자, 손을 배에 올려봐요. 코로 five seconds 들이마셔볼게요. Breathe in 할게요. 이제 숨을 들이마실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이제 내쉴게요. 배가 홀쭉해지게 one, two, three, four, five. 자, 이걸 계속 하는 거예요. 들이마실게요. 홀쭉해지게 내쉴게요.
배가 볼록 나오게 코로 breathe in. 배가 홀쭉해지게 배가 볼록해지게 코로 breathe in. 배가 홀쭉해지게 천천히 breathe out. 한 번 더 breathe in. 배 볼록 나오고 있어요. 자, 배 홀쭉해지게 breathe out. 마지막 한 번 코로 breathe in. 배 홀, 배가 퐁퐁해지게, 배가 홀쭉해지게 breathe out. 천천히. 천천히 길게 호흡을 내뱉나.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 호흡을 계속 우리 렘넌트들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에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삼시대 살릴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주시대를 정복하는 창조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다섯 가지 힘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씨브이디아이피의 망대를 세우게 하사 나의 인생과 우리 교회와 나의 기능 위에 세 가지 뜰을 세우는 파수꾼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똑같은 구원의 축복과 보좌의 능력이 나와 관련된 모든 현장과 사람들과 이삼칠 나라와 하나님을 모르는 오천 종족 위에 시공간을 초월하여 생명의 빛으로 지금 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